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사업성은 개인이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일기 신도시도 용적률이 없잖아요. 더 사업성이 없잖아. 그럼 이런 입지는 어디냐? 네, 안녕하세요. 아파트가 될 빌라를 투자하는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용적률하고 사업성 고민하는 시대가 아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투자를 결정할 때 고민해야 될 사항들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이 용적률과 사업성만 빠져도 보다 간편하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거든요. 심플하게. 그런 차원에서 이건 앞으로 신경 쓰지 말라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는 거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용적률 하면 이 용도 지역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도시지역 같은 경우에는 주거, 상업, 공업, 녹지가 있고, 이 상업지역이 가장 땅값이 비싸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제일 높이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건물을. 그리고 우리가 빌라 투자하는 일반적인 지역은 1종과 2종 거기에 많죠. 그리고 3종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가 많고, 준주거는 보통 주상복합이나 이런 곳들이 많죠. 이렇게 용도지역이 구분이 되었지만 이 용도지역은 언제 구분을 해 놓은 거다? 1971년도에 국토이용관리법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그게 조금 형태가 변형이 돼가지고 지금의 용도지역이 결정이 된 거거든요. 그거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로 수정이 되어 있는데 그 맥락이 똑같다는 거예요. 즉 오래된 법이라는 거예요. 오래된 법. 오래된 법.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서울시에서는 2040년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Beyond zoning이라는 걸 발표를 했어요. 이게 뭐냐? 다기능 복합 용도로 해서 예전에는 주거, 공업, 상업, 녹지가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뭐 마트 한 번만 가려고 해도 한참 걸어가고 그래야 됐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러한 것들을 한대 도보 5분 거리에서 쉽게 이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다기능 복합 용도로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용도지역을. 앞으로 도심은 더 밀도가 높아져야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는 고령화 사회를 진입을 했고, 그러다 보면 도시를 점점 더 확장하기보다도 이제 인구 축소가 오기 때문에 도시를 더 밀도 있게 높여야지 사회 전반적으로 비용이 줄고 도시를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beyond zoning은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에요. 서울 쪽으로, 수도권 쪽으로 계속 인구가 집중이 되니까 어때요? 도시국가처럼 싱가포르나 홍콩처럼 그런 식으로 우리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갈 수밖에 없는 거. 그래서 네이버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용적률 검색을 한번 해보면 뉴스 한번 볼게요. 상향한다는 기사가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상향한다는 기사가. 근데 지난주에 이 주제로 영상을 찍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없앴어요. 그때는 전라도, 오산 여기 나오네요. 다시 오산, 전라도 이렇게 지방에서도 용적률 완화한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다가 서울은 또 용적률을 사고 팔 수 있게끔 앞으로 한다 그러잖아요. 이런 이유가 뒤에 말씀드릴 텐데 그럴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용적률과 사업성은 이제 투자 기준에 넣으면 안 된다. 왜냐? 복잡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의사결정이. 그래서 요걸 좀 쳐내자, 요걸 좀 쳐내자 라는 말이고, 그렇다면 한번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현재 용적률과 사업성이 남는 곳이 있어요? 도심에서? 이런 사업지가 있나요? 이런 사업지가? 재건축, 아파트, 용적률 남는 데가 있어요? 사업성 있는 데가 있나요? 재개발 있나요? 없어요. 용적률은 곧 사업성이에요. 용적률은 곧 사업성. 이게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신규 주택 공급이 안 되고 있어요. 왜냐면 사업성이 있어야지 건설사도 달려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택 공급이 안 되니까 신규 주택이 지금 급등하죠. 신규 주택이. 그런데다가 신규 주택이 될 것도 급등하고 있어요. 재개발. 그죠? 그런데다가 분담금 문제가 생기니까 사업 속도도 지연이 되죠. 왜냐면 사업성이 없으니까 그 부담을 고스란히 조합원이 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합원들은 자기네들 분담금이 생기니까 분쟁이 계속 일어나니까 사업 속도가 지연이 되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런 것들이 다 건설 경기에도 악영향을 줘요. 잘 빨리 짓고 분양을 하고 또 이래야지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면서 건설 경기도 활력이 되는데, 이렇게 건설 경기가 안 좋아지면 건설사들도 리스크가 생기거든요. 위험이. 그러니까 건설 경기가 계속 위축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다 뭐다? 용적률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용적률이 부족해서. 다른 말로는 어떻게 표현하면 용적률을 안 줘. 서울시가 주질 않는 거예요. 더 여분의 용적률을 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용적률을 완화하는 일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용적률을 완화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계속 지속이 될 거니까, 이 문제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19년도에 처음 반지하 빌라 투자할 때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거기가 1종이었거든요. 1종? 1종? 책에도 썼지만 1종이에요. 근데 이제 3종으로 변했어요. 3종으로. 왜 그러냐? 저는 이 빌라 주거단지가 입지가 좋은데 이렇게 놔둘까? 그러면 재개발을 하려면 용도를 상향해야 되는데 1종으로는 불가능하거든. 그런데 그 빌라 단지 옆에 바로 3종 주거지역이 있어. 아파트 단지가. 그럼 여긴 되고 왜 여기는 높이 못 지어? 이렇게 당연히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잖아요. 응? 그럼 여기도 앞으로 3종 되겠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고서 사업성이 없니 있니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사업성은 개인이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사업성을 개인이 판단할 수 없으면 이건 누가 판단해요? 정부.
지자체. 일기 신도시 특별법 이거 왜 나온 거예요? 이거 왜 나온 거? 일기 신도시도 용적률이 없잖아요. 더 사업성이 없잖아. 그러니까 사업성을 만들어 주려고 명분을 찾는 거예요. 특별법으로 정치인들이. 지금 그 추가 용적률 주는 것만큼 임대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부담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조합원 입장에서는. 그렇게 지금 상황에서도 공급이 잘 안 되니까 일기 신도시 특별법 주면서 명분을 찾아주는 거예요. 명분을. 왜냐? 용적률은 공공재 성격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식이. 뉴욕처럼 이게 지상권도 사유재산권처럼 해가지고 사고 팔고 한다면 이런 명분이 필요 없어요. 이런 명분이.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 드는 건 뭐냐면 용적률 이양제 해가지고 사고 팔 수 있게끔 해놓으면 임대주택 문제도 해결되고 또 돈이 있는 곳들은 올릴 거고 돈이 없는 곳들은 그거 팔 것이고 그럼 시장이 알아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겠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서울시는. 안 그럴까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근데 용적률 이양제도 아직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것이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 근데 앞으로 이 조합장의 몸값은 더더욱 상승할 거라고 저는 보이는 거예요. 왜냐? 이 기획이 중요하거든요, 앞으로 기획이. 왜냐면 기획을 잘하면 이 명분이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 명분으로 해서 용적률 인센티브 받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즉, 이런 기획을 잘할 수 있는 조합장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서울시 공공의 지자체가 움직일 수 있게끔 명분을 제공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명분을. 안 그러면 싸움밖에 안 되니까. 서울시에서는 최소한 이 정도는 갖고 와야 되는데 조합에서 알아서 못 제공하네. 그러면은 서울시에서는 민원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딴지 걸고 안 돼, 더 갖고 와. 근데 알아서 조합에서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한다면 명분을. 그럼 원활하게 사업이 진행이 될 수 있겠죠. 승인도 도장도 빨리 찍을 거고. 그럼 이런 입지는 어디냐? 역세권이고 대로변이 이런 기획이 쉽죠. 이런 기획이. 이런 명분 제공하기 쉬운 곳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빌라 투자할 때 역세권, 대로변 쪽으로 잘 유심히 살펴보시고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입지에 따라서 이곳이 답이 될 수 있는 곳도 있고 이곳이 아니더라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곳들이 있다라는 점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아파트가 될 소액 재개발 투자 강의도 하고 있지만 이번에 책을 썼어요. 그게 이북으로만 판매가 될지 아니면 오프라인으로도 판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출간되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